자, 어저께 결국 4명이서 개염병을 했는데도 결국 누구였지? 이름도 기억 안 나네 갑자기. 밀라보리아스? 하여튼 그 친구를 못 죽였던 걸로 기억이 나지만 이제는 할 수 있다. 굴러! 아우! 뻥이요! 자, 일단 한번 넘어뜨립니다. 아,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넘어뜨리는 거 맞지? 오케이, 좋아. 갑시다.
냠냠.
아유, 이거 목 때리는 것도 머리로 판정이 되나?
안 됨.
아우, 뭐야.
얼굴을 빼야 돼.
머리?
나이스.
오! 오, 방금 멋있었다, 저 태도. 태도가 저건 멋있더라, 진짜.
타이밍 좋으셨다.
아, 와, 이거 좀 뭐지? 뭐 하려는 거지? 아, 쓰러질라고? 자, 아, 굴러주기. 아.
와, 그게 들어가요?
<laughs> 머리를 좀 때리는 연습을 해야겠어.
냠, 냠.
이게 머리가 중요해.
냠, 냠. 180.
자, 지금! 아우, 모르겠다, 모르겠어. 아, 제길. 아, <laughs> 막은 건지 안 막은 건지. 막은 거겠지? 지금! 오케이. 아, 제길 연계를 해, 감히?
조심, 조심.
오케이. 잠깐만. 나 기절이네? 일어나!
아이고, 기절이네.
상대는 공산당이야!
갑니다. 뻥이요.
아, 좋아.
미안해요. <laughs>
<laughs> 더 할 거 없지? 오케이. 굴러주고. 굴러! 아이고! 오, 그럴 뻔했다.
머리.
머리 폐기 된 거야? 좋아요. 자, backstep, 저트러시. Backstep, 저트러시. 오케이. 아, 이게 두 번이 훨씬 낫네. 오케이, 머리. 지금! 오케이. 이 타이밍, 이 타이밍. 알았어, 이제. 지금이 아니라. <laughs> 지금! 아, 자, 고개 돌려, 이 새끼야. 한 번 더 돌려, 이 새끼야. 가라, 대가리 뻥이요! 오케이.
좋았어.
자, 타이밍 봅시다. 지금!
지금.
아유, 한 박자 늦었네. 상처 내기 뻥이요. 와! 양쪽 공격이라니. 내렸고요. 가자! 뻥이요! 좋았어. 오케이. 와, 와, 와. 와, 와, 와. 와, 360도 턴이라니. 지금! 오케이. 와, 좋았다. 와! <laughs> 야, 씨. 이거 언제 죽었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생명의 가루 쓸걸. 와, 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우후.
자, 브레스는, 아, 브레스가 아니네. 와우. 무기 파괴됐다. 개꿀.
오, 한 건 했구나 워돌쿤.
좋아, 좋아. 아, 헤드건 했다. 오케이, 부위 파괴 됐고요. 나. 자, 못했으면 수레 탈 뻔했네.
오.
타!
공중 머리 덮어 격추.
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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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!
이제 날아갈 것 같다.
오케이, 갑시다. 어? 어떻게 갔어야 됐지? 아, 중앙으로 가는구나. 맞아.
경룡창 사용 가능?
오케이, 경룡창 사용 가능. 자, 스트로
얘가 내려가는 곳에 딱 경룡창님 위치라 좋을 거야.
여기까지, 거기까지 거리가 다? 오케이.
갈 것 같아. 대결!
오, 예. Fuck yeah.
공격!
공격하라!
공격!
공격하라! 대가리 찢어! 뭐야?
공격!
생각보다 빨리 일어나네?
포효. 아, 말하고 못 피하기.
아유, 포요. 포요 굴렀어야 되는데. <laughs>
360! 붙어!
아, 360이지? 안쪽으로!
내가 붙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굴러주고. 아, 정확한 타이밍 굴렀다고 생각했거늘. 아, 불길을 뚫는 남자! 그 이름은 워돌. <laughs>
와돌.
타!
돌진.
아우, 정말. 잠깐만. 아, 일어나! 오!
오.
오!
위험했다, 야, 위험했다. <laughs>
<laughs> 진짜 아슬아슬했다, 방금. 와. 자, 봅시다. 아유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도대체 몇 번을 했냐.
힘들었다.
아, 혼자서는 절대 못 깼을 것 같네. 어디 뭐 갑시다. 그래. 야, 씨, 이 새끼들은 결국 끝까지 구경했어. 진짜 징하다, 징해, 너네들도. 아니, 뭐 같이 싸우자고 뭐 염병 뭐 무슨 뭐 여기에 있다 작전계획 이지랄 하더니 몸은 괜찮은가? 야, <laughs> 이제 얜 철인이야, 철인.
이제 와서.
미쳤어. <laughs> 얘가 더 강할지도.
서윈남.
서윈단 진짜 다르다. 강부를 버틴 사람이 있다? <laughs> 그러네. 강부를 버텼네. 그리고 심지어 이 새끼 방패도 없었잖아.
해보야.
해보로 그냥 버틴 거 아니야. 그냥 온몸으로 다 받았는데도.
어.
미친놈이야.
얘는 해보를 쏘면서 가루를 뿌려.
이게 잉자강이지. 퓨. 뻥요.
뻥이요.
머리 위주로 때려. 톡. 굴러주고. 놓고.
아, 타이밍 기억이 안 나.
톡. 굴러주고. 아우, 맞았네 이걸. 아우, 잠깐, 잠깐, 잠깐. 이거 왜 안 맞았지? 아, 감사, 감사. 아, 맞아. 힐 주신으로 오신다 그랬었지? 맞지.
오케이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머리를 때려야 되는데.
굴러주고.
터진다.
굴러! 아우, 맞았어. 아우, 범위 봐, 씨, 진짜. 아, <laughs> 뭐, 개빨리 들어와. <laughs> 굴러주고. 저트러시. 굴러주고. 아, 이거 브레스구나. 아씨. 아우, 헷갈려. 오, 뭐야, 뭐야. 어? 뭐지?
경직 걸린 것 같은데.
그냥 경직인 건가? 오케이, 쓰러지기. 대가리. 아, 그래, 한 대라도 때려라. 응. 어, 뭐야. 나 왜 발리스타단 줬어. 토토. 토토.
왜 <laughs> 이렇게 모기 패턴만 나오냐?
아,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 <laughs> 그러게.
모기? <laughs>
<laughs> 모기? 우리가 모기 같다 이거지. 이 모기 같은 놈들!
모기? <laughs>
이 모기 같은 놈. 아, 아니. 아, 말하다가. 아니, 갑자기 모기 테스트 안 쓰는데. 아, 이거 힐 쓸 틈이 없네. 이 힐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. 와, 디테일 하거든요. 또 이런 것도 해주고. 아, 힐 주셨네.
돌진.
자, 어서 오고. 아우.
한 번 더. 와우.
아유, 좀 다 알아. 어우, 뭐야, 뭐야. <laughs> 오, 아슬아슬했다. 오, 머리 파괴.
머리.
오케이, 좋고요. 어, 뭐야. 돌멩이 좋구나. 이거 말고. <laughs> 아이, 모르겠다. <laughs> 대가리 빠바박.
앗. 벗어났다.
아, 거리의 별 패턴이 있구나.
날아가지 않을까?
자.
어우, 감사합니다.
아, thank you, thank you. 거의 의사 선생님이죠. 아, 오, 굴렀구나, 잘. 오케이, 됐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오케이, 굴러주고. 어? 이상하당. <laughs> 제대로 굴렀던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부채꼴. 슬슬 우리 그 중앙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응, 맞아. 지금.
지금! 아, 좋았다고 생각했는데. 일어나! 상대는 공산당이야!
으아!
와! 감사. 나를 구해주려다가. <laughs> 일도 주고. 어? 뭐지? 아, 그냥 난 건가?
난 거.
뭐야? 다시 데려왔어. 내가 알았는데 이럴 거면.
아, 연기력 어그로가 전력 끌렸나 보다.
아, 좋다, 좋다. 뻥이요. 아, 위치 좋고. 오케이. 유실물, 유실물. 지느러미 뿌리고. 아, <laughs> 지느러미 쓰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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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진짜 죽을 뻔했다. <gasps> 우후. 진짜 무섭다니까. 달려! 불길을 뚫는 남자 워돌! 대가리샷. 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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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굴러주고. <laughs> 아이라이씨. 맞아주고가 돼버려. Oh my god, damn it. 자꾸 맞아주고가 돼버리네. 오, 머리 파괴. 하. 진짜 쩐다니까. 저 들었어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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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step. Just rush. 뚜따 뚜. 불길을 뚫는 남자 워돌. 아, 와, 방금 진짜 아슬아슬했다. 브라스. 이 타이밍에 상처 내기. 상처는 나한테 맡겨두라고. 타. 잠깐만요. 어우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힐 탈 틈이 없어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빠르지? 그런 것 때문에 그렇구나. 누가 저 때려요. 어이, 어이, 아군이라고. 아, <laughs> 아니, 이 인간들아, 아군이라고. 아, 안 되겠다. 넌 안 되겠다. 근데 이것까지 안 쓸라 그랬는데. 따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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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어? 이거 작동되나? 저기 왜 서 있어? 어! 와우! 아, 나 되게 깜짝 놀랐. 패드에 진동와서 깜짝 놀랐네. 아야. 헤헤헤, 에헤, 맛있다. 맛있다. 뭐야, 한손검이세요? 오, 이렇게 생겼구나. 이 밀라 한손검인가 보네. 생긴 거는 <laughs> 뭔가 무슨 반지의 제왕 그 악마탑처럼 같은 느낌으로 생겼네. 힐이 80%는 워돌님 힐. 아, 저 힐한 거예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 죽었다고요? 죽고 싶어도 못 죽었어.